이런 코디는 완전 팝콘 딱 들고 막 먹으면서 봐야 되는 그런 팝콘각 코디? 평범한 게 걱정이야? 걱정하지 마. 멋있어지는 거 어렵지 않다. 형만 믿고 따라와. 같이 멋있어지자. 평범한 남자의 패션 이야기 식스타일. 안녕하세요. 가죽을 사랑하는 남자 패션 유튜버 식스타일입니다. 요즘 라이더 자켓 하나쯤은 다 들고 계시죠? 보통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코디를 하실 텐데요. 제가 예전에 라이더 자켓 코디 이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오늘 이런 기본적인 라이더 자켓 코디 말고요. 라이더를 포함한 다양한 가죽 자켓을 활용한 코디들을 준비했습니다. 적당히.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과 오늘 영상만 잘 활용하셔도 이번 가을에 충분히 가죽 자켓 코디 뽕 뽑을 수 있으니까요. 한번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구독하기. 첫 번째 코디는 싱글 라이더와 화이트 팬츠를 활용한 코디죠. 특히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밝은 컬러를 가지고 활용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코디는 화이트 팬츠 포인트로 주고 또 바지 핏 자체도 여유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만 입어줘도 충분히 편안한 무드로 쉽게 활용해 볼 수 있는 코디니까 꼭 체크해 두시고요. 이 코디도 화이트 팬츠긴 한데 좀 더 과감한 컬러감도 사용을 했고 좀 디테일한 아이템들로 좀 코디를 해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위에 코디가 좀 스니커즈를 매칭해서 좀 캐주얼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했다면 square toe 더비로 좀 더 무게감이 있는 그런 코디와 함께 크로스백으로 좀 포인트를 준 모습이에요. 확실히 위에보다는 좀 꾸민 느낌이 많이 들어서 좀 부담스러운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여기 있는 아이템들이 최근에 다 유행하는 그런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라이더를 입으실 때 이런 아이템 하나씩만 매칭을 해줘도 스타일이 끝 끝 끝. 이 코디는 최근에 가을 코디 모음집에서도 안내드렸던 그런 코디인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all black 코디죠. all black이 좀 무난할 수도 있는데 우선 싱글 라이더지만 포켓이 사이드에 있어서 좀 미니멀한 그런 무드를 주는 것도 포인트고요. 또 바지도 부츠에 넣는 형식으로 좀 실루엣을 더했어요. 이런 디테일이 있다 보니까 all black이어도 코디가 안 심심하죠. 이런 코디는 완전 팝콘 딱 들고 막 먹으면서 봐야 되는 그런 팝콘각 코디? 헛소리? 이런 무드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좀 바지 핏도 밑에 스트링이 있어서 밑단을 좀 조절해서 핏으로 좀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았고요. 싱글 라이더 자켓이 two-way 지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디테일한 포인트를 줄 수 있죠. 컬러들이 어려운 컬러는 아니지만 핏과 이런 디테일로 코디의 그런 풍부함을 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요. 이 코디는 뭔가 특별하다기보다는 베이지 컬러의 팬츠랑 좀 매칭해서 좀 편하게 연출해서 좋았어요. 사실 라이더 하면 작년까지만 해도 가장 쉽게 활용했던 게 뭐 블랙 팬츠라든가 아니면 데님 팬츠를 활용하는 그런 코디였잖아요. 근데 이 코디는 좀 더 라이더 자켓도 편안한 무드로 활용해 볼 수 있음을 좀 보여주는 그런 코디라고 생각하고요. 항상 하던 아이템만 착용하지 마시고 이런 느낌으로 좀 편안하게 활용해보시면 좋겠고요. 아니면 이렇게 셔츠를 활용해서 레이어드를 하는 것도 너무 좋죠. 전체적으로 무난하지만 좀 컬러감 있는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니까 딱 포인트가 되잖아요. 뭐 다양한 아이템이 많으면 좋겠지만 뭐 그러지 못한 분들은 이런 식으로 라이더랑 같이 좀 매칭을 해서 포인트로 주면 좋고요. 특히 이런 컬러감 외에도 뭐 체크 셔츠라든가 남방을 매칭하면 더 이쁜 코디를 할 수 있어요. 특히 체크는 올해 다양한 패턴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런 패턴만 딱 매칭해주면 라이더 코디 끝! 인정? 이런 코디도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편안한 무드의 그런 라이더 자켓 코디이고요. 뭐 전체적인 black and white의 신발 컬러감으로 좀 포인트를 줬어요. 이런 코디만 봐도 작년에 비해서 다양한 컬러감을 활용한 그런 라이더 자켓 코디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매번 하던 후드 집업만 매칭하지 마시고요. 이런 걸 좀 챙겨 두자고요. 이 코디를 보면서 진짜 아이템을 기똥차게 활용했다고 생각했거든요. 바지와 셔츠 컬러를 좀 매칭하거나 그 외의 아이템들을 좀 블랙으로 매칭해서 컬러 통일감을 줬어요. 그만큼 코디 전체적인 컬러 조합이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요. 아마 양말이 블랙이었으면 좀 심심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코디 분위기를 좀 잘 기억해 두셨다가 꼭 좀 활용해보시면 좋겠고요. 이 코디는 근데 더블 라이더 자켓을 활용한 코디인데 카고 스트링 팬츠랑 또 지디 나이키 에어포스를 매칭해서 좀 스트리트한 무드를 더했어요. 이런 것만 보면 어떤 바지를 매칭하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코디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그런 코디고요. 이런 팬츠 하나로도 코디 분위기를 확 바꿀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 두시고요. 라이더 자켓 코디 마지막인데요. 요즘 이제 블랙이 아닌 다른 컬러의 라이더 자켓을 많이 활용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아이보리 컬러의 라이더 자켓과 좀 카고 팬츠를 좀 매칭을 해서 좀 선정을 해봤고요. 또 특히 신발도 발렌시아가 스퀘어토 부츠로 좀 포인트를 확실히 줬습니다. 사실 이 코디는 뭔가 무난한 그런 코디라기보다는 좀 여러분들에게 좀 새로운 선택지를 좀 드리고 싶어서 선정한 그런 코디고요. 뭐 여러분들 중에 그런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뭐 블랙이 지겹다, 나의 그런 개성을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코디가 없을까, 이런 분들처럼 뭔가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무드로 좀 과감하게 좀 도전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다양한 형태의 가죽 점퍼와 자켓 코디예요. 이 코디도 지난 컨텐츠 때 제가 소개드렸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예뻐서 다시 픽을 좀 했습니다. 크게 깔 게 없는 그런 코디라고 생각하고요. 가죽 점퍼는 좀 남자다운 그런 느낌과 함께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또 신발이랑 가방을 좀 블랙으로 매칭하고 연청으로 좀 코디를 해서 좀 깔끔하게 코디를 했어요. 그래서 라이더 말고 다른 가죽 아이템이 땡긴다면 이런 점퍼 형태 아이템도 충분히 좀 매력적인 아이템이고요. 이 코디도 점퍼 형태인데 좀 편안한 무드라서 좀 선정을 했어요. 또 모자도 버킷 hat으로 좀 포인트를 줘서 좋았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레이어드를 한 이런 컬러감 있는 셔츠도 전 좋았거든요. 자칫 단조로울 수 있는 코디에다가 이런 컬러감을 좀 더 더해서 디테일한 포인트를 줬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좀 은은하게 포인트 주면 꾸안꾸 느낌 충분히 낼 수 있습니다. 이 코디는 가죽 trucker 제품으로 좀 포인트를 줬고 전체적으로 좀 스트리트 무드를 잘 연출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확실히 올해는 다양한 가죽 아이템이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사진이었고요. 특히 올해 스트리트 하면 좀 대표적으로 떠오른 아이템이 버킷 hat이랑 나이키 조던인데 그걸로 충분히 포인트를 줬고요. 레이어드한 티셔츠도 좀 나염이 있어서 좀 더 그런 분위기를 잘 만들어줬어요. 특히 확실히 좀 trucker 자켓이어도 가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캐주얼한 느낌도 적절하게 주면서 좀 포인트가 확실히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라이더 제품이 나의 개성을 좀 담아낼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눈여겨보세요. 이 코디는 가죽으로 된 트렌치 자켓을 활용한 코디인데 딱 보자마자 아이템 자체가 포인트를 주죠. 특히 이 제품은 트렌치 코트처럼 디자인들이 확실히 좀 포인트가 많다 보니까 평범한 아이템에다가 이런 자켓 하나만 딱 걸쳐도 쉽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활용성 측면에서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같은 제품인데도 느낌이 확 다르잖아요. 처음에는 같은 제품인가 싶을 정도로 자켓의 단추를 잠그냐 오픈하냐에 따라서 다양한 코디 분위기를 연출하더라고요. 이 코디는 전체적으로 좀 블랙으로 통일을 했음에도 자켓 자체가 좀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심심하지 않아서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한 개 잘 두고 계시면 여러분들 코디 스펙트럼을 많이 넓힐 수 있으니까 꼭 좀 챙겨봐주시면 좋겠고요. 네, 이번 코디는 가죽 자켓으로 구성된 코디인데 이 코디는 딱 보자마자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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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정도로 뭐 심플한 그런 코디예요. 근데 이 자켓이 가죽이다 보니까 뭐 새로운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겠죠. 같은 종류의 아이템이어도 디테일이 다르면 다른 느낌을 주는 것처럼 이것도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느낌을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깔끔하지만 은은하게 포인트 줄 수 있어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자연스러운 구김이 있는 그런 가죽 제품들을 활용하게 되면 이런 캐주얼하고 좀 더 편안한 그런 무드를 연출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같은 종류여도 이런 디테일에 따라서 새로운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나의 코디를 한번 점검해보는 것도 여러분들 스펙트럼을 넓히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좀 더 크롭된 제품의 자켓인데요. 베이지 컬러의 팬츠랑 매칭했는데 너무 좀 분위기가 좋아서 좀 선정을 했어요. 특히 올해는 크롭된 자켓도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뭐 바지의 그런 컬러라든가 핏, 그리고 디테일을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다른 아이템도 좀 편하게 착용하고 자켓으로 좀 무게감을 잡아주게 되면 상대방에게 여유로움과 단정한 그런 느낌을 동시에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코디 분위기도 한번 꼭 체크해 두시면 좋겠고요. 이 코디는 전체적으로 좀 가죽으로 다 구성된 그런 코디예요. 우선 자켓이 크롭 제품이다 보니까 티셔츠로 레이어드를 해줬는데요. 크롭 자켓을 활용하게 되면 어떻게 포인트를 줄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런 레이어드 방법이 여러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코디 방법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이너를 어떻게 매칭할지에 대해서도 항상 좀 고민을 해보면 좋겠고요. 또 거기에 와이드 크롭 가죽 팬츠를 좀 포인트를 줬어요. 이 코디는 전체적으로 올해 좀 트렌디한 그런 아이템들이 다 들어간 그런 코디예요. 하지만 누구나 활용하기 좋은 그런 코디는 아니거든요. 특히 팬츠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여러분들께서 활용하기에 좀 시간이 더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이런 코디들은 좀 참고를 하시고 먼저 자켓부터 좀 활용을 해보시다가 다양한 가죽 아이템을 활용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팬츠를 좀 활용해보는 것들을 좀 추천드릴게요. 근데 오늘 마지막 코디인데요.
악어 문양의 자켓인데 올해는 다양한 패턴 중에 동물 문양들이 적용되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을 텐데 이런 문양을 가죽에 적용을 했어요. Black and white 코디임에도 뭔가 화려한 그런 느낌을 주죠. 그만큼 포인트는 확실합니다. 근데 기본적인 라이더 자켓이라든가 그런 아이템이 없는 분들이 좀 구매하는 거는 비추하고요. 그래서 다양한 가죽 아이템을 활용해 보시고 가죽 아이템 하나로 포인트를 다 보여주겠다 이런 분들은 이런 코디를 좀 기억해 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작년에 비해서 다양한 가죽 자켓 코디들이 많죠. 그나마 여러분들이 활용하기 좋고 조금 도전해볼 수 있는 그런 코디들로 좀 선정을 해봤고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코디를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는 정말 큰 차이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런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그런 가죽 자켓 스펙트럼이 확 넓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 유튜버 식스였습니다. 바이!